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오늘은요, 드론 전국 그 축구대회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이쪽 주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요, 갈대밭도 형성이 잘 돼 있고, 갈대밭도 이쁘죠. 예, 주변이 수변공원식으로 이렇게 다 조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걸어가면은 저 앞에가 지금 행사장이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걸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드론 공원이 예, 조성되어 있는 곳이 사실 몇 개 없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몇 개도 아니에요. 어, 그런데 이거 우리 광주 북구에 이렇게 너무나도 잘 조성이 돼 있어서 어, 역시 어, 사 차 산업에 발맞춰서 이렇게 또 잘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오늘 어, 개회식을 위해서 어, 많은 또 내빈분들도 참석해 주셨고 또 어, 대회를 위해서 우리 선수단분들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뒷자리에 좀 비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참석해 주셔가지고 어, 이 개회식이 또 빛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서 저희는 또 어,
오늘 참여한 선수들 대기소입니다. 대기소. 상당히 많이 왔죠. 여기가 축구장입니다. 축구장.
의장님께
드론 축구장. 우에 옆으로 전부 사각으로 다 막아져 있거든요.
이어서 경남일보 이승배 부사장님의 축사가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드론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전부 망으로 우하로 사각 전부 다 막아져 있거든요. 이게 그 드론 축구용 볼입니다.
엊그저께만 해도 오늘 내일 비가 온다고 했습니다만 하늘도 이렇게 도와주시고 좋은
볼. 축구용 볼이고, 이것이 이제 조종기라는 거네요.
펼치게 되어
조종기로 이제 이걸 축구하면서 이제 골도 넣고 이렇게 선수들이 조합해 가지고 사용하는 그런, 상당히 크죠.
특히 오늘 북구청장의 전국 드론축구대회에 함께해 선수단 여러분과 유튜브 라이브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좀 예쁘게 생겼네요. 그죠?
어, 미래 배형만 의원님, 강일호 의원님, 주승일 의원님, 한양희 의원님, 이근수 의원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 만큼 이런 사 차 산업뿐만 아니라 드론의 특히도 관심을 가지시고 어, 지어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모두 이런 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드론 산업은 우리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입니다. 어, 교통이라든가 항공, 아이티 등 이런 다양한 첨단 기술이 결합되어.
자, 심판분들 준비해 주시고요. 경기 시작 십 초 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일 광주광역시 북구청장배 전국 드론축구대회 일 부 리그 제일 경기 팀케이와 정읍의 대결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레드존의 팀케이, 블루존의 정읍. 과연 첫 번째 세트의 승자는? 어, 지금 초반부터 역시 역시 강력한 우승 후보 두 팀답게 아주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블루, 블루의 드론이 아, 일어났네요. 아, 일어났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 삼 대 이, 팀케이가 한 점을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역시 우리 일 부 리그는요, 역시 야외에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만 이런 모든 것들을
이십오 초.
자, 남은 시간 십사 초. 자, 오 초. 자, 과연 우승 드론이야. 드론메이터. 아, 역시 역시 강호들끼리 만나면 이렇게 치열합니다. 시작부터 치열해요. 자, 양팀이 일 점씩 나눴습니다. 자, 현재까지 동점 이 대 이.
그렇죠. 아, 지금 시간상으로는 아직까지는 사십 초가 남았기 때문에 현재 점수는 이 점입니다. 이 점. 초가 남았네. 이십오 초. 자, 남은 시간 십사 초. 자, 오 초. 자, 과연 에스드론이야, 프로메이터야.
그럼 바꿔야 돼? 어? 안 바꿔도 돼.
카운트다운. 자, 오 초. 자, 과연 정읍 드론. 자, 들어갑니다.